여러분 안녕하세요.
야, 이 정도 딱 날씨는
오늘 제가 멜로 만났어요.
어, 추워야 돼. 그래야 여름이,
어떻게
얼마나 좋아.
여름이 덜 더워.
친구랑 같이 만난 건데 이거 보세요.
확 추워야 겨울이.
이거 보세요. 아, 여기 있잖아요.
야, 저기
뭘 좀 알고 얘기해.
여기 여기 여기. 어, 뭐야, 멜로님. 아, 어디 가셨어? 아, 깜짝.
생각을 해봐. 너 어차피 추운 이유가
야야야. 아이,
여, 겨울에 추워,
없는 거야.
못하지?
추웠을 때는 여름이 덜, 더, 덜 덥더라고.
아니, 멜로님이
이게 너 이게 춥겠냐고.
추울 수도 있지.
자꾸 도망가셔가지고.
아, 얼음이 추운 그 길이가 없잖아.
왜 없어?
이거예요. 이거
거기 남극이 지금
이거
다 오빠 때문에 생긴 거야,
따뜻해서 얼음이 녹고 있잖아.
이거
한경호하고. 결론은.
너 같은 애들이 제일 문제인데 왜 네가 제일 문제인 줄 알아?
이거 잠깐만요.
왜냐면 그게 살아 숨쉬잖아. 그 물이 나, 이산화탄소가 내뱉잖아.
멜로님, 멜로님 이거 맞아요?
너같이 다 처먹고 못 처먹고 못 처먹은 애들이 이게 다
멜로님 이거 맞아요?
담배, 그거 맥주병 다 오염됐잖아.
멜로님 이거 맞습니까?
북한이나 가셔.
봐봐요.
아씨.
사칭, 아니 사칭, 사칭인가요?
아, 이, 이 두 분을 다 먹었다니 대단하다.
아니면 진짠가요?
응, 저 이상한 초코칩 드시네?
멜, 이 영상이
저, 저 현대건설 준 거야?
왜?
어제 현대건설 왔다는데,
멜로님께 퍼지도록 구독과 좋아요를
어?
현대건설
꼭 눌러주세요.
저기 왜 줘, 과자를?
먹으라고 왔는데 줄 거 없다고 그러고 그래서 갖고 왔어.
자, 멜로님 보세요. 이렇게.
이 카스타드 먹지 말아라. 이.
현대가서, 어, 예.
뉴스 좀 보라 했어, 했으니까.
나 요즘에, 아, 요즘에 그거 안 먹어, 나. 원래 안 먹었어, 근데 잘.
아니, 진짜 이게 사칭인지 궁금해요.
야, 안 먹으면 진짜 먹고 나지.
아이고야. 아이고, 에?
이거 맛있다.
카스타드 그게 몇 월 며칠까지 한 건 괜찮은데, 청주공장에서 나온 거 먹으면 안 돼.
잠깐만요.
거기 아예 식품, 식중독 균 자체가 범벅이라.
다시 근데 저거 들여보내는 거 아니야, 반품?
회수는 했는데, 아직도 안 된 것도 있어.
크로스.
제 선생님 엄청 떠네.
여자 머리.
종교박물관도 나오고.
뭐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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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봐봐. 바깥에 봐봐.
뭐.
뉴스. 저 새끼는.
여자 몸통. 어, 경기장. 여자 왼다리. 안녕.
옛날에 공원도 거기잖아.
이거 맞나요, 여러분들?
포르투갈잖아. 연평도인가 거기는?
대본을 보내버려야지.
어, 어, 멜로님 어디 가셨어요? 잠깐만요. 멜로님!
연평도구나, 그때는.
아, 여기 있다, 멜로님. 멜로님, 어디 가세요? 어, 아, 멜로님 왜 가리냐고.
우리 싸겠다, 집값이.
사실,
여기, 여기, 여기.
안전한 장소가 아니니까, 그치?
어딨어? 예지 들어가는, 아, 어, 멜로님 나가셨다.
저기 해변은 다, 근데 저기는 바로 군인들 많아, 좋은데.
아, 진짜 가리지 마시라고요.
전방이나.
여기 공룡. 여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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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따라오지 마셈. 따라오지 말래요. 사치? 아, 사치 아니야.
여기 대피소 어디냐?
여기서 지하에 있나?
어. 왜냐면 핵이나 미사일 때문에 열 개는 텐데.
이거 맞나요?
지하가 뭐 안 좋아?
아, 내 친구 멜로우님이랑 사진 찍는다.
제일, 제일 안전한 게 이제 미사일은 요즘 잘 못 들어와.
<laughs> 안녕.
근데 좀